최근 다양한 정보 전달 매체와 IT 기술의 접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미디어 시장이 급변하고 있는데요. 기존의 신문이나 인터넷을 비롯한 방송 시장이 이제는 인터넷 신문, 인터넷 방송, DMB, IPTV와 같은 여러 매체를 통해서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에 부응하여 한국 디지털 컨버전스 협회는 급변하고 있는 뉴미디어 시대에 디지털 컨버전스 관련 컨텐츠 개발, 해외 전시 지원, 방송통신 전문 자격 인증, 전문 인력 양성 등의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디지털 컨버전스 협회는 500여 회원사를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으며 부설로 방송정보국제교육원, 제 IPTV 교육방송을 두고 있습니다. 2000년 7월 7일 사단법인 한국인터넷방송협회 법인 설립 및 등록, 2005년 2월 방송영상 분야 전문인력 양성기관으로 지정, 2007년 11월 방송정보국제교육원을 설립, 2009년 2월에는 IPTV 교육방송을 개국하고 2009년 12월 등촌동 사옥에서 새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사업 분야로는 첫째, 방송통신 자격인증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방송정보기술사 및 방송정보관리사 자격인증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유비쿼터스 시대, 디지털 융합 시대를 맞아 방송영상 산업에 관한 전반적인 관리 전문성을 갖춘 자격 제도를 개발하여 실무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2009년 8월에 한국직업능력개발원으로부터 민간자격 등록을 승인받았으며 2007년 이후 지금까지 총 7회에 걸쳐 시행되었고 273명의 취득자를 배출하였습니다. 둘째로는 방송통신 융합 분야 전문 인력을 양성합니다. 2005년 방송영상미디어 전문 인력 양성 사업을 시작으로 2009년까지 총 1,500여 명이 배출되어 지상파 3사 및 케이블 TV, 외주 프로덕션, 널리니어 편집, 멀티미디어 콘텐츠 개발, 3D를 포함한 문화, 영상산업 관련 기업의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재직자 직무 향상 교육 사업을 통해 현장에 재직하고 있는 실무자를 중심으로 차별화되고 시스템화된 교육을 제공하고 실제 기업의 수요에 부합하는 실무형 커리큘럼 및 현업과 교육 경력이 풍부한 전문 강사를 통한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셋째, 해외 수출 지원 사업으로는 케이블, 위성방송 장비 및 부품, 셋탑박스, 애니메이션 관련 설비 및 기술, DMB, DTV, HDTV, IPTV, 3D 입체 상품 및 장비, TV 시스템 및 상품 등 방송장비 관련 중소기업을 지원합니다. 싱가포르, 네덜란드, 남미 등의 무역 촉진단을 파견, 여러 국가에서 전시회 국가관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넷째, 청년층 미취업자를 대상으로 민간기업의 인턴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직장 경력을 형성케 하고 정규직으로의 취업 가능성을 제고하여 청년 고용 촉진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창직, 창업 인턴을 통한 문화 콘텐츠 분야의 청년의 다양한 일자리 창출에 힘쓰고 있습니다. 다섯째로는 기타 취약 저소득층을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장애인 IT 전문 인력 취업 또는 창업 과정, 장애인 창업지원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저소득층 취업 패키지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국 디지털 컨버전스 협회는 앞으로 방송통신 융합산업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컨버전스 산업을 활성화시켜 디지털 융합, 문화상을 제시하고 협회 소속 회원의 권익 신장과 회원 상호 간의 친목 및 협력 체제를 도모할 것입니다. 디지털 컨버전스 세상의 중심, 한국 디지털 컨버전스 협회.